안녕하세요 여러분, 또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최현석 스테이크 그리고 쉬림프 로제 파스타, 리코타 치즈 샐러드 세트예요. 이게 한 세트고 최현석 스테이크 세트라고 해가지고 프레시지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 세트에 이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꽤 싸죠? 제가 다 좋아하는 메뉴라서 얼른 데리고 왔어요. 배송비는 삼천 원. 한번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질이 다 되어 있는 채소들, 소스 두 가지, 이 인분 고기, 미국산입니다. 그리고 오일에 버터, 허브솔트까지 아주 깔끔하게 왔습니다. 진짜 이 반조리 식품을 시켜 먹는 것의 매력은 이건 것 같아요. 계량을 하지 않아도 되는 파슬리 이런 채소들도 같이 왔고, 토마토 소스랑 크림 소스, 그리고 쉬림프, 아가들이네요. 그리고 면, 치즈, 솔트랑 오일까지 같이 왔습니다. 그럼 한번 요리해 볼게요. 뿅! 짜잔! 아, 진짜 요리하면서 엄청 괴로웠어요. 얘는 리코타치즈 샐러드, 파스타랑 스테이크 그냥 같이 올려왔고요. 이거는 스테이크 소스, 이거 가니쉬, 얘는 당근인데 오렌지 소스에 이렇게 절여서 먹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만든 포도주. 좀 탁하긴 한데 포도주 맞아요. 어쨌든 빨리 먹어볼게요. 이거 치즈도 양이 꽤 많아요. 이렇게 치즈가 꽤 많죠? 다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메뉴들이에요. 한 미디움 레어 정도로 구웠습니다. 제가 미디움 레어를 엄청 좋아하거든요가 아니라 레어네요, 레어. 이 정도 굽기입니다. 들어있는 소스가 있으니까 소스 한번 찍어볼게요. 버섯의 그 특유의 향이랑 뭔가 꿉꿉한 그런 냄새가 나는데? 왜냐면 소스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소스 안녕. 소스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고기는 오늘 받아서 바로 한 거거든요. 그 피비린내? 막 이런 것도 없고 괜찮은, 고기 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양배추. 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로제 파스타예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소스 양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면수를 정말 조금? 막 이게 좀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좀 굳을까 봐 면수만 조금 넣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새우랑 버섯. 음. 소스 비율이 진짜 괜찮아요. 막 토마토 맛이 엄청 나지도 않고, 그렇다고 크림 맛이 너무 진하지도 않고, 와, 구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특별한 날에 이거 시켜가지고 먹으면 집에서 완전 분위기 갑일 것 같아요.
음, 유자 소스다. 음, 리코타 치즈도 너무 좋아. 근데 홈페이지에 팔 인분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도대체 왜죠? 정말 좋게 봐줘서 이 인분, 이 인분, 이 인분이라고 쳐도 육 인분인데 팔 인분은 어떻게 계산해서 나온 거죠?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퀄리티가 아니에요. 근데 스테이크가 이 점 오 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 정도 진짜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두꺼워서 약간 초보자분들은 굽기 정도를 조금, 음, 파악하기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진짜 잘 굽지 않으면 약간 질겨질 수 있는, 지금 약간 좀 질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스킬의 차이인 것 같고 고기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재료 손질을 따로 할 필요가 없으니까 정말 편해요. 이게 두 개를 같이 해서 조금 정신없긴 했었는데, 음, 스테이크 하면은 좀 기름도 좀 많이 튀고 그러긴 했지만 그래도 스테이크 집에서 먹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그건. 샐러드도 퀄리티가 괜찮은 게 뭐 크랜베리도 엄청 커. 크랜베리, 아몬드, 뭐 야채도 한 네 종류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치즈도 꽤 많아요. 아, 당근을 안 좋아해서 손이 잘 안 가지만 음? 괜찮은데? 당근 맛이 안 나요. 이게 삶은 다음에 이 소스에 졸인 거라서 당근 냄새가 많이 안 나는데? 당근 싫어하는 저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근데 되게 전반적으로 이 소스 빼고는 조화가 좋습니다. 소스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의 입맛에는 약간 꿉꿉해요. 근데 고기를 한쪽을 다 먹어본 결과 고기가 조금 질긴 것 같아요. 두꺼워서 그런 건지 뭔지 몰라도 고기가 조금 질겨요. 레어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질긴 감이 있습니다. <laughs> 드시기 전에 칼, 칼로 좀 많이 두드려서 칼집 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힘줄, 힘줄을 잘라야 해요. 근데 나 잘랐는데? 덜 잘랐나? 살짝 너무 맛있어. 아. 꿀, 꿀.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프레시지의 그 반조리식품 최현석 셰프 세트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니, 그걸 먹어봤는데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가성비가 그냥 파티에 할 때 한 번씩 한 번 시켜 먹을 정도? 근데 스테이크가 조금 더 질이 좋았다면 진짜 가성비 미쳤다 막 이럴 텐데 미국산 소고기에다 살짝 질기기도 했고 그래서 그냥 삼만 원에 적당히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파스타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살, 다 먹고 나니까 살짝 느끼? 음, 그리고 리코타 치즈가 되게 몽골몽골했던 것 같은데 여태까지 먹었던 건 요건 약간 순두부? 연두부? 연두부의 그런 식감이었어요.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반조리 식품치고는 약간 기름이 많이 들어가고 손이 조금 많이 가는 그런 재료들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어요. 그래도 어쨌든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